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국민의힘 박충권 의원은 28일 국회 본회의에서 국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한 무제한 토론, 즉 필리버스터를 진행합니다. 여야 간의 첨예한 대립이 지속되면서 쟁점이 아닌 법안과 민생 관련 법안 약 70여 개가 9월 국회를 통과하지 못하고 막혀있는 상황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주요 쟁점 법안을 본회의에 상정하여 강행 처리하려는 태도를 보이고 있으며 이에 맞서 국민의힘은 필리버스터를 통해 대응하고 있습니다. 28일 국회 의안정보시스템 등을 기준으로 볼 때 본회의 상정을 기다리고 있는 법안 가운데 쟁점 법안과 오래전부터 계류 중인 법안을 제외한 비쟁점 및 민생 법안은 약 70건에 이릅니다. 여야는 서로 상대방을 비난하는 책임 공방에만 집중하고 있을 뿐입니다. 국민의힘은 쟁점이 아닌 법안과 국민 생활과 직결된 민생 법안에 대해서까지 필리버스터를 실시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여야가 이미 합의를 본 법안에 대해서까지 필리버스터를 예고하는 것은 부당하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측은 민생법안과 비쟁점 법안을 우선적으로 처리하자고 제안했으나 오히려 민주당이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며 책임을 전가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비쟁점 법안에 대한 필리버스터 실시 방안에 대해 당내 공감대가 형성되었다고 설명합니다. 다만 일부 법안에 대해서는 예외를 두어 문신사법과 경상북도, 경상남도 울산의 초대형 산불 피해구제 및 지원을 위한 특별법은 필리버스터를 적용하지 않기로 합의하면서 해당 법안들은 처리되었습니다. 아직 상정되지 못한 법안들 중에는 여야가 상임위원회 심사 과정에서 합의하여 처리하기로 한 민생 법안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상가건물 임대차 계약 시 관리비 부과 항목을 반드시 명시하도록 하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있습니다. 이 법은 임대료 인상을 피하기 위해 관리비를 우회적으로 인상하는 행위를 차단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성폭력 범죄 전력이 있는 자가 외국인 대상 도시민박업이나 한옥체험업 시설을 운영하는 것을 금지하고 불법 촬영 카메라 설치를 막는 관광진흥법 개정안도 있습니다.
대규모 고용 위기가 발생했을 때 이를 신속하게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한 고용보험법 개정안과 정부 정책 발표 시 수어 통역 방송을 의무화하는 근거를 담은 한국수화언어법 개정안 또한 처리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사업주를 대신하여 임금 등을 지급한 후 그 금액을 변제받도록 하는 절차를 강화하는 임금채권보장법 개정안 역시 통과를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현행 근로기준법에 따르면 상위 수급인의 책임 있는 사유로 임금 체불이 발생한 경우 상위 수급인도 연대 책임을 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임금채권보장법의 미비로 인해 실제로 금액을 회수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다는 불만이 계속 제기되어 왔습니다. 응급환자를 이송하는 담당자가 응급실에 설치된 전용 회선을 통해 환자 수용 가능 여부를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응급의료법 개정안도 표류하고 있습니다. 이는 병원과 응급환자 이송 담당자 간의 상황이나 환경 또는 다른 사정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소위 응급실 뺑뺑이로 인한 국민의 피해를 방지하려는 취지입니다. 또한 전국적인 의료 서비스 중단과 같은 의료 공백이나 감염병 대유행 등을 국가보건의료 위기 상황으로 명확히 정의하고 국가의 대응 책임을 규정한 보건의료기본법 개정안도 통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후 위기 대응 관련 법안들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탄소중립녹색성장기본법 개정안은 연도별 온실가스 감축 이행 현황을 공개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아울러 온실가스 배출권 거래제와 관련된 법안 또한 국회 본회의의 문턱을 넘지 못한 채 남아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